셀프 인테리어 시공을 원하시거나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위해 끄끄 디자인이 새롭게 설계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. 끄끄 디자인의 참신한 레이아웃 아이디어를 저렴한 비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정확한 방문, 실측 서비스가 제공됩니다. 지방의 경우 별도의 출장비가 실비 청구될 수 있습니다. 실측한 내용을 바탕으로 도면을 제작하여 제공해드립니다. 평면도, 입면도, 전기도면 등 다섯 장 이상의 도면이 제공됩니다. 끄끄 디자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이아웃 제안 및 디자인 제안 서비스가 오프라인 미팅으로 총 오 회 제공이 됩니다. 또 마감재 선정에 대한 동행 서비스가 이 회 제공됩니다. 이렇게 진행된 내용에 대해 정리된 파일북을 제공하여 드립니다. 디자인 비용은 평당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지만 오픈 이벤트 기념으로 일시적 이벤트가로 평당 비용에 관계없이 삼백만 원에 제공됩니다. 본 이벤트는 예고 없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본 서비스는 현장 시공과 분리하여 시공 전 단계에 대해 도움을 드리는 서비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장 감리 또는 작업자들을 소개 및 알선해드리지 않으며 현장에서 생기는 변수 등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. 지방의 경우 실측의 경우만 일 회 방문 드릴 뿐 이후 디자인 미팅은 서울 강남에 위치한 저희 사무실로 매번 방문 주셔야 합니다. 설계된 도면은 언제든 현장 상황에 변경될 수 있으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현장에서 직접 케어를 하셔야 합니다. 작성된 도면 등은 출력물 형태로만 제공되며 파일 원본 등은 제공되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계약. 입금 기준이므로 입금 시점에 계약이 성사됩니다. 두 번째, 소비자 조사. 어떤 라이프 스타일로 생활하시는지, 어떤 집을 만들고 싶어 하는지를 다각도로 조사합니다. 세 번째, 실측 및 기초 도면 작성. 직접 현장 실측을 나가서 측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도면이 작성됩니다. 네 번째, 레이아웃 제안. 원하시는 구조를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구조를 제안해드립니다. 다섯 번째, 마감재 미팅. 다양한 마감재 샘플들을 기반으로 적합한 마감재를 찾으실 수 있도록 조언을 해드립니다. 여섯 번째, 데이터 정리. 미팅한 내용을 토대로 작업팀과 의사소통이 원활할 수 있게 자료를 정리하여 제공합니다. 자세한 문의는 이메일 또는 일팔오오에 일육일오로 유선상 문의 부탁드립니다. 셀프 인테리어를 진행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이만 줄이겠습니다. 지금까지 끄끄 디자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깔끔하게, 꼼꼼하게, 깐깐하게, 끄끄흐디자인.